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오늘 그 잠깐 그 오늘 할리데이비슨에서 이십 주년 행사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를 좀 오늘 다녀왔어요. 근데 좀 늦게 가가지고 경품 행사를 뭐 이것저것 뭐 많이 이렇게 하는 것 같던데, 아씨, 뭐 일 등은 하와이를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하와이는커녕 뭐 그냥 그 액세서리 하나도 못 받고 전부 다 꽝 나고, 너무 늦게 가가지고 거의 행사 끝날 무렵에 도착해가지고, 아, 그냥 분위기만 잠시 즐기다가, 네, 왔습니다. 아, 정말 그 많은 분들이 오셨더라. 한 천 명 가까이 오신 것 같더라고요. 그 번호표를 뽑는데 제가 거의 팔백 후반대 이렇게 나왔으니까, 아, 그래서 지금 거기를 들렸다가 나들이 겸 겸사겸사 나와서 저 친구 헬멧 하나 사고, 지금 저 쓰고 있는 저거 보이시죠? 홍진 거 그 알파, 알파 구십이라고 하는 모델인데 저거를 사서 복귀하는 길이고요. 아, 오늘은 뭐 지금, 어, 전부터 생각해오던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그 고급유 있잖아요, 여러분. 고급유 연료를 일반유를 넣으시나요? 아니면 고급유를 넣으시나요? 아, 의견이 분분하죠. 무슨, 무슨 얼어 죽을 고급유냐, 일반유로 충분하다. 아니면 뭐 무조건 고급유 넣어야 된다. 아, 이 고급유에 대한 제 생각은 일단 저는 일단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무조건 고급유를 넣습니다. 무조건. 뭐 가급적이 아니라 무조건. 어, 우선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왜 그런지를 설명을 드리면, 이제 할리 엔진이 그 컴퓨터 이씨유라는 애가 그 컨트롤을 하는 엔진이잖아요. 옛날 그 카브레타 방식의 엔진이 아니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할리 몸체는 하드웨어, 그 다음에 할리에 달려있는 이씨유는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될 텐데, 어, 예를 들어서 게임 잘 돌아가는 비디오 카드를 하나 샀어요. 그러면 그냥 갖다 꽂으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윈도우한테 드라이버라는 거를 설치를 함으로써 내가 지금 이제 이런 비디오 카드를 썼으니까 이 비디오 카드에 구동하는데 필요한 소프트웨어를 어, 그 윈도우 시스템에 업데이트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야 비디오 카드가 제대로 작동을 하겠죠.
이제 매핑도 같은 개념이죠. 매핑도 하드웨어를 바꾼 거죠. 흡기와 배기를 바꾸면 세팅이 처음에 이제 할리에서 출고될 당시에 그 세팅이 일 먹고 일 싸는 세팅이라고 해보자고요. 그러니까 공기를 먹었으면 공기를 흡기로 빨아들였으면 배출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이제 일 대 일이 맞아야 되는데 갑자기 이가 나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컴퓨터는 근데 몰라요. 우리 할리의 머리는 여전히 순정 머플러를 끼고 있는지 알죠. 얘가 인공지능이 아니니까 뭐 지가 눈 뜨고 우리가 머플러 교환하는 거를 보고 있는 게 아닌 이상 얘는 여전히 순정 세팅으로 작동을 시킨단 말이죠. 그래서 미세하게나마 부조화가 있어요. 그쵸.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 순정의 그 세팅이 맞춰져 있는 컴퓨터 프로그래밍인데 그 컴퓨터 프로그램은 안 바꾸고 하드웨어만 바뀐 거죠. 그러면 이제 불완전 연소 등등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겠죠. 윈도우에 드라이버를 깔아서 업데이트를 하잖아요. 그런 개념으로 이 할리도 매핑을 당연히 해줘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제가 한 십여 년 전에 그 자동차를 많이 가지고 놀았었어요. 자동차 튜닝을 막 하고 그 당시 터보 부스트를 막 삼 바까지 막 쓰고 다니고 그랬었어요. 그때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에 그 매핑이라는 게 별로 없었고, 매핑 한번 하면은 막 그냥 그 dyno도 잘, dyno까지 이렇게 갖춰놓고 하는 업체가 별로 없고, 그냥 대부분 다 그냥 노트북 연결해서 해외에서 데이, 돈 주고 사온 데이터를 노트북에 연결해서 그냥 실차 매핑이라는 명, 명목하에 꽂아놓고 그냥 몇 번 주행하고 그냥 대충 눈 가리고 아무식으로 이렇게 하는 매핑이 거의 다였단 말이죠. 근데 그렇게 하고도 비용이 막 백만 원 넘-, 넘어가고 막 이랬었어요. 그러니까 매핑 한번 하면은 상당히 고가의 작업이고 또 어려운 작업이고, 요즘은 이제 뭐 우리나라 그, 그 매핑하는 기술자분들이 많으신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때 당시 한 십, 한 오, 육 년 전 그때만 해도 이제 그랬던 기억이 나고요. 요즘은 그 매핑기라고 해가지고 조그만하게 팔잖아요. 그죠? 반스에서 나오는 뭐 에프피 쓰리 같은 것도 있고, 제가 이제 그거를 지금 장착해서 달고 있는데, 이제 그런 류의 간단하게 정말 개인이 누구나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사가지고 집에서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 그냥 꽂아서 연결해서 매핑을 할 수 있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그 매핑 전이던 매핑 후던, 그러니까 그런 매핑 기능에 세팅된 그 맵 세팅 데이터 자체가요, 어, 고급유 세팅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유와 고급유의 가장 큰 차이는 그냥 knocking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Knocking. 그러니까 피스톤이 다 올라오기도 전에 폭발을 다시 해가지고 바퀴는 피스톤을 밀어 올리고 있고 올라가고 있는데 위에서 또 폭발이 일어나가지고 피스톤이 올라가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 실린더 벽에서 부르르 떨면서 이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태를 knocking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일반유를 넣었을 때 knocking이 엄청나게 생겨요. 엄청나게. 그 knocking 소리를 잘 구별 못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분명히 knocking이 나고 있는데 어 이게 지금 내가 knocking이 나고 있네, 이거를 모르시는, 모르시고 그냥 엔진 소, 엔진 소리에 그냥 원래 이런 소리가 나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 것 같더라고요. Knocking이 주로 발생하는 상황이요, 저 알피엠에서 고단 기어로 스로틀을 감을 때 털털털털 하잖아요. 그 상황에서 일반유잖아요, 만약에. 그러면은 거의 백 퍼센트 knocking이 난다고 보시면 돼요. 할리 그 세팅에 일반유를 주입을 하고 그런 상황을 맞이하면, 그러니까 언덕에서 고단 기어로, 그러니까 알피엠이 이천 미만인데 스로틀을 감아서 부하가 걸리는 상황, 뭐 급출발도 해당이 되겠죠. 엔진이 차, 자동차가 정지해 있는 상태인데 급격하게 클러치를 놓으면서 알피엠을 이제 올려줄 때, 그때 엔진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그때 knocking이 이제 잘 생기거든요. 그 knocking 소리 같은 거를 제 차로 이게 시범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건 진짜 너무 가슴이 아파서 그건 못하겠고요. 자, 일반유 넣으시는 분들 중에 이제 혹시 이런 잘 한번 보시면, 유심히 보시면 그런 방금 말씀드린 그런 저알피엠에서 고단 기어로 스로틀을 감거나 오르막길에서 털털털털 하는 그런 상황이 올 때는 한번 잘 들어보시면 knocking이 계속 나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겠습니다만 보통 일반유의 경우에는 이제 그런 일이 자주 생기거든요. 근데 이제 anti knocking이라고 하죠. Knocking 방지, 고급유를 다른 말로 하면 knocking 방지 연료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냥 그래요. 뭐가 이렇게 막 뭐 거창하게 뭐 프리미엄 오일이라는 등 뭐 하는데, 물론 뭐, 뭐 좋은 성분도 있고 뭐 불순물도 적고 뭐 이렇게 하겠죠. 근데 제일 큰 목적이 고급유를 굳이 고급유를 넣는 이유가 세팅이 고급유 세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knocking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이나 옵션이 아닌 필수적으로 고급유를 넣어야 된다. 이게 제 생각이고요. 어, 고급유를 넣으면 knocking이 날만한 상황에서 거의 안 나요. 진짜 나긴 나는데 거의 정말 어쩌다 한 번씩 진짜 너무 무리하게 이렇게 뭐 예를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지금 제가 머릿속은 삼 단인 줄 알고 있는데 오 단이에요. 가끔 그런 적 있으시죠? 아무 생각 없이 딴 생각하고 운전하다가 그런 경우에 이제 저속인데 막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인데 오 단 넣고 막 스로틀 감아버리면 털털털털털 하면서 그 크랑크랑크랑크랑 하면서 그 knocking이 나거든요. 예, 정말 엔진에는 치명적인, 에, 손상이 가겠죠. 그래서, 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고급유, 여기 요즘에 그 내비게이션에 그 주변 검색, 그 주유소 검색에 고급유 검색하면 다 나오잖아요. 그 고급유 검색해서 찾아다니면서 넣고요. 막 진짜 좀 오지다, 약간 좀, 좀 외진데에 가가지고 진짜 당장 급한데 뭐 반경 한 십 킬로미터 내외에 고급유 파는 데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일반유 넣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는 저도 넣어요. 어쩔 수가 없으니까. 뭐 앵꼬 나서 쓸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럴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일반유를 넣었다 내 차에. 그러면은 이제 운전을 조금 신경 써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평소보다 알피엠을 좀 올려서 주행하는, 지금같이 육, 육 단인데 약간 오르막에서 사 단으로 알피엠 천팔백에서 약간 털털털 거리는 이 상황을 안 만드는 거죠. 그냥 기아를 내려버리는 거죠. 고급유를 넣으셨을 경우에는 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운전하셔도 될 것 같고, 어쩔 수 없이 피치 못하게 고급유를 못 넣고 일반유를 넣었을 경우에는 알피엠을 조금 올려서 주행을 하시면 어, knocking 상황을 좀 많이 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실제로 그렇게 여러 번 체험을 하고 그렇게 운행을 하고 있으니까 아, 그냥 별 생각 없이 운행하셨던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어, 참고하실 만한 분들은 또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어, 이거는 뭐 그냥 뭐 심증이죠. 심증. 물증은 아닌데 심증. 고급유라고 해놓고 별로 좋지 않은, 질 좋지 아, 질이 안 좋은 고급유를 파는 주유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신호 대기할 때마다 친구랑 대화를 하느라고 자꾸 얘기가 맥이 끊기는데요.
아무튼 아, 그러니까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정말 그냥 그 제 의견입니다. 진짜 그냥 한, 한 이름 모를 개인의 의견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근데 이제 아, 저는 제 나름에는 정말 강추를 하고 싶어요. 꼭 기, 고급유를 넣으시라고. 네, 아니면 근데 국내에서 이거를 일반유로 매핑을, 맵을 바꿔줄 만한 그런 업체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렇게 매핑을 해서 일반유 세팅으로, 어, 매핑을 바꾸기 전에는 고급유를 넣고 타시는 게 엔진에, 어, 조금이라도 수명을 늘리고, 그리고 어차피 바이크는 또 오일이 많이 안 들어가니까 리터가 뭐 한 일반유보다 한 일, 이백 원 더 비싸도 금액 차이가 크게 나지는 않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무조건 고민하지 않고 고급유를 넣는 방식으로 운행을 하고 있고, 어, 고급유 한번 넣어보세요. 안 넣으시, 안 넣으시는 분들도 혹시 이 영상 보신다면 꼭 그냥 한번 넣어보세요. 그 다음에 한번 노킹이라는 거를 좀 신경 쓰면서 한번 운행을 해보시면 어, 노킹이 정말 안 나는구나 라고 느끼실 거예요. 네, 그리고 한번 갔는데 어떤 특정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었는데 어, 노킹이 난다. 그러면 그 주유소는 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 나름의 그냥 방식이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생각만큼 그래도 오늘 토요일이고, 아, 토요일 저녁 이 시간에 서울 쪽으로 올라가는 길이라 엄청 막힐 줄 알고 겁을 먹었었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양호하네요. 자, 아무튼 어, 오늘 노킹, 그 다음에 일반유와 고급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또 제 생각을 또 얘기해 봤고요. 영상이 아, 좀 괜찮았으면, 아니 좀 많이 부족하더라도 아, 격려 차원에서 너그러운 마음으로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한번 눌러주시면 아, 그냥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